크로스오버 27USW9 UHD 4K-iPS USB-C 화이트 27인치 고화질 작업 사무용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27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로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화이트 프레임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USB-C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간편하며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조작이 편리합니다. 고해상도 IPS 패널로 생생한 색감을 경험해보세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니터는 사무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추천드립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